여기 이렇게 문 닫고, 문 닫고, 나온 판자 가지고 와서 막고, 또 판자 가지고 와서 막고, 조금 이런 작업을 하고, 요거 막힌 거 놔두고. 여긴 뭐야? 여기 왜 안 막아? 아니, 이거 진작에 끝났어야 되는 건데? 이렇게 세이프 존을 만드는, 야! 야! 잠깐만, 이게 들어오면 어떡하냐 얘들아. 에? 이런 적 단 한 번도 없었어. 나 땐 이런 적 없었다고. 에? 다 막았나? 아, 저기 안 막았네. 이게 팀워크가 안 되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팀워크가 안 되면.